이 단지는 서울시 양천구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단지로 이전 최고가 대비 1억 7,500만 원 하락한 단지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33%입니다. 영상의 마지막에 해당 단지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맵퍼의 시세지도와 엑셀 결과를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파트맵퍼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양천구에서 하락률이 높은 12개의 아파트 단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률 20% 이상, 20평형 이상 아파트 단지에 대해 필터링했습니다. 그중 12개의 아파트 단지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에는 아파트맵퍼의 시세지도와 엑셀 작업 결과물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교회 많이 하락한 단지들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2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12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정이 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2004년 준공 391세대 최고 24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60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장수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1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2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8억 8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0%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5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7%입니다. 투자금 3억 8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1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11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트리 1단지 아파트입니다. 1999년 준공 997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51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신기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8억 8,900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1억 8,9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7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1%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3억 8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4%입니다. 투자금 3억 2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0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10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청구 아파트입니다. 1992년 준공 279세대 최고 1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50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신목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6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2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2억 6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 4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2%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4%입니다. 투자금 3억 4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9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9위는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아이파크위브 아파트입니다. 2020년 준공 3045세대 최고 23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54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 신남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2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4억 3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3억 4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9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4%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5억 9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4%입니다. 투자금 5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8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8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트리 4단지 아파트입니다. 2000년 준공 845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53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신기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8억 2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1억 9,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6억 2,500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4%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3억 5,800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7%입니다. 투자금 2억 6,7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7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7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트리 1단지 아파트입니다. 1999년 준공 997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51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신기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7억 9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1억 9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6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4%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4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7%입니다. 투자금 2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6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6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목동우 성이차 아파트입니다. 2000년 준공 1140세대 최고 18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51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은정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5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2억 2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3억 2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6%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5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1%입니다. 투자금 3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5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9위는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신한파크 아파트입니다. 1987년 준공 485세대 최고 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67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강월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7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5억 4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1억 4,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3억 9,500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7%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1억 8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6%입니다. 투자금 2억 1,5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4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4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현대 아파트입니다. 1995년 준공 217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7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신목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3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2억 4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3억 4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7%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5억 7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3%입니다. 투자금 3억 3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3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3위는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항마을 1단지 아파트입니다. 2000년 준공 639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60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장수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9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6억 8,500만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1억 9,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4억 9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8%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3억 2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5%입니다. 투자금 1억 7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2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2위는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신월시영 아파트입니다. 1988년 준공 2256세대 최고 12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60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강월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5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8억 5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2억 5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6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29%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2억 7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5%입니다. 투자금 3억 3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위 아파트입니다. 양천구 하락률 1위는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기론 아파트입니다. 1987년 준공 290세대 최고 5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64분입니다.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울강월초등학교이고 단지에서 도보로 17분 걸립니다. 아파트 단지의 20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5억 3,500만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1억 7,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3억 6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33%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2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6%입니다. 투자금 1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서울시 양천구의 하락률이 높은 12개의 단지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맵퍼의 시세지도와 엑셀 결과를 같이 보여드립니다. 현재 소개드린 단지 말고도 나머지의 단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